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에스라는 역대하 삼십육 장에 언급된 고레스 칙령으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에스라와 역대기 기록이 연결되는 듯한 인상을 주며 동시에 에스라의 활동 시대를 고레스의 통치기로 잘못 추정하게 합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아닥사스다의 통치기에 귀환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고레스 칙령, 역사적 배경, 고레스 칙령, 남은 자를 향한 명령, 오 절부터 십일 절, 포로에서 귀환, 예루살렘으로 출발, 준비, 출 바벨론. 오늘 본문 에스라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에스라는
에스라 일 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요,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의 그릇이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에스라는 바사왕 고레스 원년이라는 타이틀로 시작합니다. 고레스가 주전 오백오십구 년에 왕으로 등극한 것을 고려한다면 고레스 원년은 본래 주전 오백오십구 년을 가리키지만 본문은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한 주전 오백삼십구 년을 원년으로 서술합니다. 일 절은 여호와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킴을 언급함으로 이스라엘이 페르시아에서 유다로 귀환한 사건에 여호와께서 개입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인 것처럼 많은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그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에 올라가도록 독려했습니다. 그들은 빈손으로 올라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본문은 느부갓네살이 가져온 그릇을 고레스가 꺼내 주었다고 말함으로써 포로기 이전과 포로기 이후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에스라서는 페르시아 고레스 원년에 있었던 바벨론 포로에서의 귀환이라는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에스라는 이 귀환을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선포했던 예언의 성취로 이해합니다. 예레미야는 주의 백성들이 칠십 년간 바벨론의 통치를 받은 후 때가 차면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 백성의 귀환을 허락하십니다. 고레스의 등장과 이스라엘의 귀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고레스의 말처럼 그분은 참 신이십니다. 역사를 보는 나의 시각은 어떠한가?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만 역사의 능동적 참여자로 세상을 섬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도구 고레스. 고레스는 조서를 내려 성전 건축을 명령합니다. 자신의 왕위 등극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간주하고 칙령의 배후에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이 있음을 밝힙니다. 그에게 그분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참 신이자 예루살렘의 터를 잡고 열국을 통치하시는 만민의 주권자이셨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의 귀환과 성전 건축을 지원할 것을 명령하고 자신도 느부갓네살이 산당에 보관하던 성전 그릇을 꺼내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줍니다. 저자는 이 사건을 제이의 출애굽으로 규정합니다. 이방왕 고레스도 고백하는 믿음이 내게는 있습니까? 기꺼이 그분의 도구로 사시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귀환하는 사람들. 고레스의 명령에 따라 사로잡혀갔던 백성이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귀환을 결심한 이들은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여타 마음의 감동을 받은 이들입니다.
오랫동안 정착한 삶의 터전을 뒤로하고 폐허가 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다수가 포기한 귀환을 이들은 미래를 기대하고 희생을 각오하며 실행에 옮겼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 선택을 지지하고 응원하며 물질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꿈꾸는 자만 결심하고 실행하고 희생을 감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월 달도 에스라의 말씀처럼 늘 하나님께 돌아가는 마음으로 시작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